쇼피 시작하실 때 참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 하나, 사업자는 간이사업자, 일반 사업자, 이 영상 한 방으로 완벽 정리하세요. 쇼피 하나만 운영하시는 분이라면 무조건 일반 사업자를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 지금부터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연매출 8천만 원 미만의 사업자는 간이과세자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 이상의 매출은 자동으로 일반 과세자가 됩니다.
표를 참조하시면 일반 과세자보다 간이과세자가 받는 혜택은 4가지입니다. 첫 번째, 부가가치세 세율이 적다. 두 번째, 부가세 납부 의무가 없다. 세 번째, 연매출 8천만 원 미만인 경우 세금 계산서 발행 의무가 없다. 네 번째, 부가세를 1년에 한 번만 신고하면 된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는 모두 수출 업종인 쇼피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. 쇼피는 부가세의 영세율을 적용받아 부가세를 내지 않고 세금 계산서도 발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그럼 남는 혜택은 네 번째, 1년에 두 번 신고해야 하는 부가세를 한 번만 신고한다는 것입니다.
그럼 반대로 일반 사업자의 혜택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매입세액 전체를 공제받는다는 것입니다. 간이과세자나 일반 과세자나 소득세는 똑같이 적용받습니다. 그런데 소득세를 적용하는 소득에서 사업을 위해 구입한 프린트기나 책상 같은 물건의 가격을 일반 과세자는 전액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나 간이과세자는 0.5%만 받을 수 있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두 번째 혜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바로 부가세 환급입니다. 쇼피는 상품 매입 금액의 10%를 1년에 두 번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8천만 원 연 매출을 했을 때 이 매출을 위해 물건을 매입한 금액이 3천만 원이라면 이 3천만 원의 10%인 300만 원을 부가세 환급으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이죠. 이 부분이 매우 크기 때문에 아마존이나 쇼피처럼 수출을 하는 경우는 거의 일반 과세자를 택합니다. 단, 다른 해외 판매가 아닌 다른 사업이 있고 그 사업자로 간이과세자의 혜택을 보고 있다면 주의하세요. 가지고 계신 사업자 중 하나라도 일반으로 등록된다면 다른 사업자들도 자동으로 일반으로 등록됩니다. 여러 사업을 운영하고 계신 경우 혹은 이를 염두에 두고 계신 경우는 세무사님과 상담 후 꼼꼼히 확인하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.